이제 내일이면 관욕, 모레면 대비주 7일기도 회향 조상영가 천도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제가 중앙이었고 오늘이 이제 후반으로 들어선 때입니다. 이때가 어떠한가? 이 점이 어떠한가? 평소에 몸을 확사하신 분들은 이쯤 됐을 때 하루 종일 일하시고 대비주 7일 기도에 동참하셔서 대비주 20일도 하시고 또 불공 축원 영가시식까지 다 마치시고 집에 들어가시면 이제 몸이 크게 이제 지칩니다. 많이 힘드시죠. 그런 분만 그렇습니다. 이런 분들은 바로 자기 현재의 그 경지예요. 지금까지 몸을 무리하게 사용을 하시고 피로가 쌓이고 또 쌓였는데도 피로가 풀 수 있는, 피로를 풀 수 있는 시간을 제대로 가지지 못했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중반쯤 어떤 것은 시작하자마자 몸의 어떤 증상을 나타내 보이기도 합니다. 어떤 부위가 불편하다거나 혹은 평소에 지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 아프거나, 이것도 이러한 밝고 밝은 이 기도, 큰 기도 기간 중에 나 좀 해결해줘 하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깊은 의식에 깔려있는 바탕감정, 중심감정 가운데 해결해야 할 것이 있으면 어젯밤쯤 혹은 오늘 밤쯤 이제 그것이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아차 하면 지나고 나서 알아요. 그게 뭔지를. 그러니까 밤에 잠은 자야 되는데 몸이 너무 피곤해서 잠은 오지 않은데 마음이 아주 허전하다. 아주 공허감이 밀려온다. 만약에 이렇다면 허전함, 공허감이 나 좀 해탈시켜줘 하는 소식입니다. 이번에 해결해야 할 큰 덩어리가 바로 공허감이야 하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드러내 보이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분명히 하루 세 끼 잘 먹었는데도 뭐 허기가 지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몸에서 올려 보내주는 것, 마음에서 올려 보내주는 것, 이런 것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다가 이런 가장 큰 기도를 하는 기간 중에 모습을, 정체를 드러내 보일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것을 알아차리고 이제 오늘 오셔가지고, 어제 그러셨다면 오늘 오셔서 어제 그랬었지 하면서 다시 소환을 시켜서 다시 끄집어내서 그 공허감 혹은 허기 혹은 피로 이미 떠올랐으니까 거기에 대고 밝은 빛을 쪼이면요, 비추면 그것이 해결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 기간 중에 드러나고 올려 보내준 것은 그대로 해탈이 된단 말입니다.
큰 걸 해결하는 거예요. 만약에 공허감, 허전함을 이런 큰 기도 때 해결하지 않으면 살다가 또 공허감을 느낄 일이 있고 허전함을 느낄 일이 있습니다. 허전함이 커집니다. 공허감은 뭔가 없는 느낌이거든요. 뭔가 부족한 느낌입니다. 뭔가 모자란 느낌입니다. 이 느낌대로 삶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니까 공허감 느낄 일, 뭔가 중요한 것을 적게 혹은 없이 살아야만 하는 환경을 초대하고 끌어당기고 창조해내는 창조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걸 해탈해버리면 그대로 그냥 편안하고 그대로 여여하고, 편안한 것은 건강할 때 편안하잖아요. 여여한 것은 경제적으로도 아주 풍요로울 때 여여하거든요. 대인관계 원만하고 행복할 때 편안합니다. 그러니까 편안함과 본질이 같은 건강, 풍요, 행복을 만들어내는 그 에너지가 100%라는 거예요. 근데 100%가 되지 않고 일정 부분을 허전함이 차지하고 있다. 이 마음의 어떤 닦을 거리가 아까 몸 피로, 몸 허기로 나타나는 거예요. 허기가 된다는 말은 더 땡긴단 말이거든요. 모자라니까 땡기잖아요. 더 채워지기를 갈증을 일으키고 애가를 일으키는 것이 허전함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해결되는 때가 이 중반쯤 그리고 중반 지나서입니다. 조금 늦게 오는 것은요, 회향하기 직전에 옵니다. 회향하는 날 올 때도 있어요. 또 몸이 피곤하고 계속해서 대비주에 집중하다 보면 예민해지는 것처럼 될 때도 있죠. 그러면 이제 가족끼리 이야기하다가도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그죠? 예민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도 이게 바로 자기 거야. 바짝 예민하는 그 습성. 이게 예민한 것이 긴장이잖아. 그죠? 긴장하고 예민하고 위축되어 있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런 것이 거쳐야 위축될 일, 긴장될 일이 사라지고 정말 태평스러운 미래가 쉽게 펼쳐지는 거예요. 이 대비주 기도를 하게 되면 대비주를 지송하는 자는 산 넘고 물 건너고 파도가 넘실거리는 바다를 건널 때라도 관세음보살님께서 화엄성중들께 명령을 하셔서 길을 잃었을 때는 길을 일러주는 사람을 보내고, 또 물과 불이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을 때는 물과 불을 공급해주는 인연을 보내고 자원을 공급한다. 이 대목이 천수다라니경에 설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비주를 평소에 지송하고 또 이렇게 특별히 자기 삶의 왕으로서 온 인연, 온 환경을 위해서 대비주 실일기도를 올리는 우리들은 그래서 귀인이 나타난단 말입니다. 인연을 만나요. 인연을 만나는데 인연은 사람 인연은 그 사람 한 명 한 명들이 우리는 늘 본래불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또 다른 표현으로는 바로 그분들이 이제 나를 성숙 생장시켜주는 보살이다. 이렇게 또 설명을 합니다. 안락하게 해주는 보살이다. 그래서 이 보살을 두 종류로 나눠 가지고 한 보살은 순행보살입니다. 순행보살은 나한테 잘해주는 분입니다. 나를 도와주고 나를 기분 좋게 해주고 나한테 아주 필요한 것을 주고 내가 정말 기분 좋게 해주는 분을 순행보살이라고 그래요. 그럼 순행보살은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하고 나는 또 기분 좋고 나도 그 사람한테 또 잘하게 되고, 그 사람을 만나면 기분 좋고 일도 어려운 일이 있으면 척척 해결이 되고, 관공서에서 어떤 일을 볼 때도 뭐 모르는 분이 담당자가 와서 뭐 쉽게 쉽게 도와주고, 이런 분들이 순행보살입니다. 이 도와주는 분은 도와주는 그 공덕으로 자기 일이 잘 풀려요. 도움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 또 도움 받으니까 일이 잘 풀리잖아요. 그러니까 쌍방에 일이 잘 풀린단 말입니다. 이게 순행보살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순행보살이 돼야 되겠죠. 그런데 그러면 나한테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나에게 상처를 주는 해로운 모습으로 나타나는 분은 그런 보살이 아닌가. 이분들도 보살이라는 거예요. 그 똑같은 보살인데 나를 힘들게 하는 분이라고 해서 역행보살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역행보살이다. 이제 거꾸로 한단 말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안 해주고 안 원하는 거, 원하는 반대 것을 청개구리처럼 해준단 말입니다. 내가 마음 편하고 싶은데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내 상처를 오히려 어루만져 줬으면 좋겠는데 새로 상처를 만든다거나 혹은 상처를 도지게 하는 사람을 역행보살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역행의 역할을 하는 사람을 보살로 칭호를 하는가 하면 바로 그분도 순행보살과 마찬가지로 그와 같은 악역을 나에게 해줌으로써 나를 성숙시키고 키우고 생장시켜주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 덕분에 내 마음이 더 커지고, 우리 금문보살님 표현을 빌자면 심신자재 트레이너로 나타난 분이란 말입니다. 배짱과 강단을 두둑하게 해줘. 그 사람 덕분에. 스트레스를 하도 받다 받다 보니까 내가 그냥 단단해져 가지고 아주 웬만한 일로는 눈 하나 깜짝 안 할 정도로 배짱이 두둑해지는 훈련을 시켜주는 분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분 덕분에 내가 이 마음의 힘이 커지는 거예요, 자꾸. 우리가 요즘 그 연예인들 소식을 인터넷 뉴스로 듣게 되는데, 이 악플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심지어는 그 악플에 시달려서 뭐 자기 목숨까지도 스스로 마무리하는 그런 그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러면 악플을 쓰는 사람을 악플러라고 하잖아요. 악플러는 그러면은 보살이 아닌가? 악플러도 보살인데 이 사람이 역행보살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도. 어떻게 해서 역행보살인가 하면 대비주 수행자들한테는 역행보살이에요. 공부 안 하고 수행 안 하는 사람한테는 그냥 악인일 뿐이죠. 악연일 뿐이죠. 악플을 단다 그러면 그 사람이 악플을 다는 그 내용을 보고 내가 이제 상처를 받을 것인가, 심하게 스트레스로 맞이할 것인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응 안 하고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악플 달고 안 달고 하는 것은 그 사람 일이란 말입니다. 타인의 과제예요. 너 일이란 말입니다. 네 할 일 네가 하는 거예요. 나는 그럼 어떤가 하면 나는 그냥 여여해. 부동심, 감정이 흔들리지 않는 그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자꾸 훈련이 되는 거죠.
옛날에 그런 말이 있다 그럽니다. 욕이 뱉다고 돌아나? 상대방이 아무리 욕해도 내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한테 영향을 못 주는 거예요. 비난을 하고 나를 뭐 험담을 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을 만날 때는 금강경에서는 어떻게 보라고 하는가 하면, 과거에 내가 살아오면서 과거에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한테 상처를 주고 다른 사람한테 어려움을 주고 악업을 지어서 그것이 무르익어서 나중에 이 몸을 벗고 죽게 되면 응타악도, 능히 악도에, 그러니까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는 세상에 태어나게 되는데, 어떤 사람이 이유 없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향해서 험담을 하고 비난을 하는 것으로 선세 제업이 오만 소멸이 되어서 다음 세상에 태어날 때 악도에 태어날 과보가 없어져 버린단 말입니다. 이게 업장소멸이에요. 그러니까 이 악플을 달아줌으로 해서 내 과거 업장이 소멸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그죠? 그 원리를 알고. 그래서 내 마음이 반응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그런 경지로 자꾸 향상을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사람은 나의 어떤 일에 대해서 그렇게 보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말하는구나, 나와 다른 관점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려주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세상에는 그런 사람도 있구나 하는 것도 덕분에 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는 그 사람이 악플로 나에게 험담을 하고 비난을 한 그 내용을 보고 혹은 듣고 나를 실제로 되돌아보는 거예요. 나한테 그런 면이 있는가? 나도 모르게 그런 면이 있는가? 이것을 보고 고칠 것은 고치고 보완할 것은 보완하고 또 다르게 할 일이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것은 그 사람 덕분에 모르는 것들을 알게 돼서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살펴봐도 그 사람 이야기가 나한테 해당 없다 싶을 때는 그냥 내버려 두면 되죠.
그런데 나는 그렇지 않은데 왜 저 사람이 오해를 할까 한다면 나의 어떤 면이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요소가 있나 하는 것을 또 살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도움되는 일이라고 보고 고치는 것이 이게 공부입니다. 악플을 통한 공부죠. 이렇게 공부가 돼서 졸업을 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요, 그런 일을 이제 안 겪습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에도 시험 문제가 자꾸 오잖아요. 시험 문제를 다 풀어버리면 이게 이미 마스터가 돼버렸잖아요. 마스터가 돼버리면 그런 문제는 이제 안 와요. 시험에 이제는 당할 필요가 없는 그런 지위까지 이게 생장이 돼버린 겁니다. 이래서 악플러도 나에게 다가오신 보살임에 틀림이 없다. 그런데 역행보살이다 하는 겁니다. 악플이 달리고 험담을 나를 향해서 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도 잘 살펴보면요, 자기네 도움이 되는데 과거에 살아왔던 것들이 쌓여서 쌓여서 엉뚱하게 보이는 그 사람이 엉뚱한 이야기를 나한테 해서 나에게 상처를 주는 거예요. 그저 일어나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달게 받고 약으로 잘 받아 먹으면 자기한테 명약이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그것 때문에 고민을 심하게 하고 스스로 해로운 어떤 결정을 하게 되면 약은 약인데 독약으로 변해버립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인연들도 다 이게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 어떻게 활용하느냐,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모든 인연들도 보살로 이름 부를 수 있는 인연들이 돼버린단 말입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이 대비주 수행자들한테 뭐 걸리는 게 없겠죠. 다 고마운 일입니다. 그죠? 이렇게 나아갈 때 우리들은 그러한 사람들도 포용하고 또 그런 사람들이 모르는 것은 잘 알려줄 수 있고 제도할 수 있고 이익 중생할 수 있는 진정한 보살 중의 보살이 되는 거예요. 이 시대의 지혜자비 보살로 거듭 향상해 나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실시간 채팅에 글을 올려주신 분이 계시네요. 전미와 중원보살님, 7일기도 함께 함에 감사합니다. 이번 7일기도 기간 중에 좋은 일이 아주 많았습니다. 살판제자 가족과 스님 도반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이 7일기도 공덕으로 가문의 숙원 사업이 모두 해결되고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구주수 지안보살님 고맙습니다. 7일 기도 실시간 법회에 참여합니다. 모든 분들의 수건사업이 모두 해결되길 발원합니다. 고맙습니다. MS 염은 귀한 기도 같이 할 수 있게 해주신 거사님 감사합니다. 7일 기도 이 장을 마련해 주셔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고, 이렇게 지금 이 7일 기간뿐만이 아니라 또 이렇게 우리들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또 경전을 공부한 내용이 이 동영상으로 올려져서 두고두고 대비주 수행하는 분들에게 길잡이가 되고 또 좋은 나침반이 되는 큰 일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다 하는 자부심을 가져도 좋겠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